호이.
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어.
알아, 나도 그렇게 했는데 옛날에 전화가.
야, 야.
옛날에 내가 애기였을 때 이렇게 했어.
아, 벌레. 나는 여기 수영복.
Silly time!
오, 예쁜 차.
베비.
예쁜 척. 예쁜 척.
난 사진 싫어해. 유나도 사진 찍는 거 싫어해.
나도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찍는 건 좋아해.
베비 beach 갈 거야, beach?
우리 엄마 아빠.
갈 거야?
난 다들 나 찍는 거 싫어.
그럼 다른 사람들 나 찍는 건 싫어해.
막.